장관님 오전부터 아마 계속 그 두 국가론 말씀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그 장관님 두 국가론에 대한 생각이 언제부터 그런 생각을 두 국가론을 주장을 하셨습니까?
사실은 보수정부인 노태우 정부에서부터 시작된 얘기입니다. 두 국가론은요.
아니 아니 정부 말고요.
예. 그리고요.
장관님 개인적으로 두 국가론을 주장하거나 또는 그 신봉하거나 그렇게 하게 된 시기가 언제냐를 여쭤보는 겁니다.
예. 유엔 가입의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관님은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십칠일 유엔에 가입하면서 두 국가성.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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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관님은 그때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두 국가론을
그때 북한 담당 기자였습니다. 예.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까?
아니, 국제적으로 층위는 다릅니다만 아까 김기웅 의원님이 설명한 대로 완전한 평화적 두 국가는 한국과 중국 관계를 보면 됩니다. 과거에는 적대 관계였는데요.
그래서 지금 장관님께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외국은 아닌 평화적 두 국가 관계입니다.
아니 잠깐만요. 정부의 문제가 아니고요. 장관님은 천구백구십이 년인가 유엔에 동시 가입했을 때부터 두 국가라고 생각했다라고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국제사회가 인정한 두 국가입니다.
저 자료 좀 한번 열어봐 주세요. 제가, 제가 보니까 안 그렇던데. 정동영 통일부 장관의 두 국가론에 대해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 작년입니다. 일 년 전에 임종석 전 실장의 두 국가론에 찬성하지 않는다. 김정은의 두 국가론은 할아버지, 아버지인 김일성과 김정일의 유훈인 조국 통일을 저버리는 것이다. 라고 월간중앙 인터뷰에 나와 있어요.
아, 그 내용 설명드릴까요?
아니, 그,
통일을 포기하자는 거에 대한 반론을 제기한 겁니다.
장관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래서 어, 왜 정동영 장관께서는 일 년 전에는 두 국가론에 찬성하지 않는다 했었는데, 그 밑에 한번 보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한국기독교회관 방문, 구월 십육일 대정부 질문, 그 다음에 구월 십팔일 한반도 포럼, 여기에서는 두 국가라고 주장을 하셨어요. 제가 궁금한 것은 방금 장관님이 얘기했듯이 구십이 년부터 장관님이 두 국가라고 생각한 건 아니에요. 불과 일 년 전에는 찬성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런데 일 년 뒤에 두 국가라고 주장을 하고 계세요.
앞뒤 맥락을 자르고 보면 그렇게도 갖다 붙일 수 있습니다만은 임종석 실장은 통일하지 말고 삽시다, 통일을 포기합시다 하는 거에 대한 반론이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김일성 주석과 김정일 위원장의 유훈을 계승한다고 했을 때는 어,
자, 그러면 장관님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어쨌든 장관님이 그러면 왜 어떤 계기로 해서 작년 시월과 금년 구월 사이에 두 국가론에 찬성하지 않다가 두 국가론을 강하게 주장하고 계시는지, 왜 생각이 바뀌셨는지 무엇이, 무엇이 계기가 되었는지 제가 그게 궁금합니다.
생각이 바뀐 게 없습니다. 통일, 저의 두 국가론은 기본적으로 특수관계 속에, 그러니까 평화적 두 국가론으로 통일의 문을 열어 젖힌다는 생각 위에서 두 국가론입니다.
자, 어떤 계기로, 어떤 계기로 생각이 바뀌셨는지는 지금 답변을 안 하시고 계시죠? 답변 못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아, 이 동북아 정세의 변화와 북한의
작년 시월과 금년 구월 사이 일 년 사이에 동북아 정세의 근본적인 변화가
지난 칠, 팔 년 사이의 변화가 있습니다. 북도 남조선 해방론을 포기했고,
칠, 팔 년이 아니라, 칠, 팔 년이 아니라 요 일 년 사이에 생각이
아니 그러니까 그 앞뒤를 잘라버리면 맥락이 고약하게 됩니다만, 통일하지 말고 삽시다, 통일을 포기합시다 하는 얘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반론을 펼친 겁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유훈인 조국 통일을 저버리는 거다.
네.